선생님 매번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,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지나는 직선. 맞아요? 이거 우리가 뭐라 그랬냐? 극선이라고 했어, 사실은. 그치? 자, 어떤 형태냐면 y제곱은 사 엑스, 자, 초점 f가 일 콤마 영이고, 자, 마이너스 일 콤마 이 라고 하는 이 a라는 점에서 이렇게 접선 두 개를 이렇게 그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런 식으로. 맞아요? 좀 그림은 좀 그렇지만 뭐 요즘을 이렇게 잡을게. 얘를 P, 얘를 Q라고 잡았을 때 이 피큐라고 하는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이 반드시 초점을 지나는 걸 증명하래. 그래서 어떻게 잡냐면 Q라는 점의 좌표를 엑스 원, 와이 원. 아, 여기 문제랑 같이 비슷하게 해야 되겠네. A라는 점을 P로 잡을게. 그냥 P, 그리고 만나는 두 접점을 각각 A, B라고 잡은 거야, 그냥 얘들아. 맞나? 음. 요 점을 A, B. 자, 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표현해? 와이 원 곱하기 y는 이에 x 플러스 엑스 원이고, 그치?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. B라는 점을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잡으면, 맞아요? 얘는 와이 투 곱하기 y는 이에 x 플러스 엑스 투이고요. 그치? 얘네들이 둘 다 뭘 지나? 마이너스 일, 이. 그러면 이 와이 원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엑스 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야지. 그냥 그대로 쓸게. 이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엑스 원. 여기도 y에다가 이 집어넣 이 와이 투는 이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엑스 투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어디에다 집어넣은 거냐면 사실은 이와이는 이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라는 이러한 직선식에다가 엑스 원 와이라는 점을 집어넣고 또 엑스 투 와이 투라는 점을 집어넣은 거야. 맞아요? 그래서 성립한다는 얘기잖아. 근데 이런 식으로 엑스 원, 와이 원하고 엑스 투, 와이 투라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밖에 존재 안 해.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. 결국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얘는 반드시 어딜 지난다? 초점 일, 영을 지난다 라고 되는 거지. 맞아요? 선생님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? 그래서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점을 지나는 극선의 방정식, 즉 포물선에서는 반드시 어디 지난다? 초점 지난다. 이해가요?